얘들아, 드디어 조개 계절이 왔어. 구워 먹고 쪄 먹고 생으로도 먹는 사랑스러운 조개 소주 달려야 하잖아. 오늘도 나 가성비충 정남이가 어마무시한 조개찜집 소개해줄게. 두 발로 온전히 나오기 힘든 곳인 거 꼭 명심하길 바래. 실하고 다양한 조개살 폭격에 어질어질하더라. 관악구 신림동에 있는 물찬조개. 구로디지털 단지역과 신대방역 사이 살짝 외진 곳에 있는데 항상 여기만 북적북적하더라고. 그만큼 맛있다는 거지. 아는 사람은 다 아는 조개찜 맛집이어서 사람이 많아. 주문이 들어오면 수족관에서 그때그때 조개 빼고 손질해주시는데 물기 쪽쪽 따르고 정량 재는 모습에 나도 모르게 엄마 미소 짓고 있더라고. 조개 전골 소자 삼만 오천 원부터 시작해. 소자라고 얕보면 안 된다. 조개양이 어마어마하거든. 여기 조개구이도 있는데 조개구이는 시키면 홍합탕이 나와. 술 안 마실 틈을 안 주는 곳이야. 근데 조개구이는 굽는 거 힘드니까 다 귀찮은 날에는 찜을 추천할게. 구성을 봐볼까. 홍가리비, 소라, 통골뱅이, 키조개, 바지락, 새우, 낙지까지 알차고 알찬, 꿩 먹고 알 먹고 알이 먼전지 닭이 먼전지 생각할 겨를 없이 알차고 알찬 구성이지. 먹어보면 확 느끼겠지만 이 집 조개 싱싱함이 정말 남달라. 비릿함 그런 거 당연히 일도 안 느껴지고 해감도 잘 돼서 맛있게 먹다가 모래 씹고 갑분싸 될 일도 없어. 이건 다른 집에서 먹은 조개전골 사만 오천 원짜리인데 여기가 가성비 미쳤다는 이유를 알겠지. 복불복으로 조개에서 하수구 냄새같이 냄새 나는 곳도 있거든. 물찬 속에 이 집은 조개들이 다 아주 신선해. 통통하면서 적당히 짭조름한 게 서울에서 조개찜 가성비로는 여기가 찢지 않았을까. 좋아하는 김사원 새끼님이 소개한 조개구이집도 조만간 가보고 영상 올려볼게. 통실함과 쫄깃함이 선 넘은 가리비 관자. 초장 찍어서 소주 마구마구 찌끄려. 여긴 술은 셀프로 가져와야 하는데 오히려 좋아. 흐름 끊기지 않게 바로바로 가져올 수 있어. 얼린 소주 갖고 왔다고 칭찬해달라는 친구 후하게 칭찬해주고 달려보자. 어묵 두 개도 기본으로 들어있고 천 원에 두 개 추가할 수 있어. 어묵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삶의 이유를 찾을 수 있는 맛이니까 마구마구 추가하길 바래. 얼큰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청양고추 좀 받아서 넣어 먹어. 온갖 조개 넣고 끓인 국물이 사실 이 시대의 진짜 보양식이 아닐까? 마지막 칼국수도 필수 코스야. 바지락 손칼국수 전문점 마냥 투박한 면이 쫄깃하고 좋더라. 국물은 뭐 말할 것도 없고. 나는 별점을 소주로 매기는 버릇이 있어. 여긴 별이 다섯 개네. 나 애주가 정남이의 술맛 나는 가성비 맛집 투어는 계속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마구마구 눌러줘. 오늘도 영상 봐줘서 고마워.